제 시간인데요. <laughs> 아, 이게 행복롤이지. 아, 너무 재밌어. 퇴근하시고요. <laughs> 아, 이게 왜 죽어? 아, 존나 억울하네. 아. <laughs> 행복하다. 라인전 이기니까 행복하다. 역시 롤은 이겨야 돼.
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뭐 이걸 누가 해. 케일보다 더 안 하겠다. 아, 뜯기면 안 되는데. 아, 이게 안 맞네. 아, 저게 피가 많이 차? 어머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게 왜 안 맞아. 아, 아. 무빙을 안 하네. 와, 실망했다. 정글 차이 인정? 이번 턴에 못 잡으면 개손해다 이거. 아, 왜 이렇게 아프냐. 와, 이게 씨. 아니, 이건 정글 차이야 진짜로. 아, This is soul, soul. 프리시즌 케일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일단 총검이 사라져서 다 피피 칼날 할 거야. 그리고 내 유튜브는 떡상하겠지. 저스트 꿈일 수도 있고. 이제 구인수가 존나 신기하게 바뀌면서 케일 떡상되면 좋겠다. 이번에 신기하게 바뀌던데. 뭐 좀 해봐. 위험만 하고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조질 뻔했네. 싸워 싸워 싸워. 아하, 나. 근데 이제 육 렙부터 뭐 이기겠지? 질 수가 있냐? 템 차이로 진다고? 아니지. 막말로 템 없어도 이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맞았어. 아, 맞으면 잡았는데. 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육까지 살이면 모든 챔피언 다 이길 자신 있는데 살릴 자신이 없다. 같이 게임에서. 들어가시고요. 원 플러스 원 보너스 감사합니다. 홈플러스 메타 앙키모리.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 하하하, 이제부터는 제 시간인데요. 제 시간인데요. 제 시간인데요. <laughs> 아, 가렌 패는 것 같아. 좋다. 지금 집 갔다고? 아니, 저거 하나 더 먹고 갈 거야. 아니, 한 번 더 잡고 갈 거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이게 행복롤이지. 아, 너무 재밌어. 부셔버릴까? 아, 초반에 그렇게 핸디캡을 줘도 이렇게 팬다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인 타겟 냅두는 거 별로냐고? 나쁘지 않은데 그냥 저거 부순 다음에 돈 먹고 성장할래. 타겟 안 냅둬도 충분히 팔 수 있거든. 혼자 남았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탑 차이? 살았다. 어, 미안해요. 미안하오. 하우, 샤오, 하우, 하우. 제발! 아!
소멸됩니다.
동굴 어딨어? 동굴 어딨어? 아, 궁 존나기네, 쓰레기 같은 케일. 궁만 있었어도. 아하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Hi. Hi. 하하하. 퇴근하시고요.
적을
하하하. 아, 너 워윅한테 절대 질 수가 없다, 케일은 진짜로. 가렌 이 세 같다, 가렌 이 세 같다.
학살 중입니다.
뺏었다. 와, 레전드. 저게 분필진이지. 이거나 맞아라, 새끼야. 끌어줘. 나이스. 이걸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한키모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변이가 왜 이렇게 길어?
와, 길막당해서 죽는 줄. 와, 이걸 먹어? 가자. 나는 룰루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, 제일 싫어, 제일 싫어. 솔킬. 전체 채팅. 아하하, 개빡치냐? <laughs> 개불쌍해. 가볼까 친구들? 어. 어? 왜, 왜 이래요 나한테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도망가! 아, 이게 왜 죽어? 아, 존나 억울하네. 아. <laughs> 행복하다. 라인전 이기니까 행복하다. 역시 롤은 이겨야 돼. 아니, 모든 게임이 이겨야지. 이겨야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뭐야, 소렌 쳤구나.